또 이렇게 뚠뚠하니? 절밥. 오늘은 희한하게 고기 많네. 고양이. 아주 겨울이라고 살이 통통하게 올랐구만. 얘들아, 어디가? 근데 아빠 왜 이렇게 잽싸게 해? <laughs>
일부러 찐다.
맞아. 해줘. 우와, 부풀었어. 지금 불이 단장하느라 바쁜가 봐.
응,
기분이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봐.
맞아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왕도 이쁘네.
아, 귀여워.
새똥꼬.
비싼 거 줬네.
맞다, 브이로그 찍어야지. 은우 생일. 저희 생일을 감히 챙겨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챙겨드렸어요.
감히?
감히 나의 생일을 챙겨?
감히?
<laughs>
보복 당해버렸다.
뜯어, 찢어, 찢어. 원래 찍는 거야, 생일 포장지는.
왜?
아, 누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뜯어. 찢는 거라고.
아니, 너가 정성스럽게 포장해야.
미국 감성 모르냐고.
뭐야, 팬티야?
아, 뭐야. <laughs> 팬티라니. 네 팬티 사이즈도 몰라.
이거 뭐야?
네, 뜯어보세요.
이거 뭐야?
<laughs> 귀엽지?
야, 미쳤다. 이거 뭐야?
너무 귀엽지? 대대야.
얘 이름 대대야? 내가 딴 걸로 지을래.
응. 너가 딴 걸 지어도 되는데 얘 이름 원래 이름 대대야.
아이, 이거 뭐야?
너무 귀엽지?
몸통 얼마 없어.
몸통 얼마 없긴 해. 다 털빨이야.
<laughs>
한때 단골집이었던 와인의 왕. 어때요? 귀엽죠?
느낌이다.
훠궈도 조염. 마라 양꼬치 맛있어.
응.
맛있겠다. 고양이들 맛있어? 2024 마지막 날, 아, 2023 마지막 날. 2023년 12월 31일. 대나미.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주차장에 이렇게 한가운데 앉아있는 거니? 왜? 가까이 가면 또 싫어해.
왜 이 얼음 위에 앉아있는 거니?
어디 있나 보다 했어.
아니, 콩 사러 가려면 판문점을 지나서 가야 돼.
통일대교가 어디 있어?
이게 통일대교야. 이게 통일대교래.
이게?
어. 몰랐지?
음,
콩 사려면 에스코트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?
그러니까 미리 연락을 해서.
너무, 너무 신기하네. 저기 살짝 혼나가지고. 저 차는 뭘까? 저 차 혹시 우리 데일러인 걸까? 콩 사는 거 데일러 나오는 거 우리 기다리는 거지, 지금. 콩 5만원 어치 무조건. 여기 다 건물이 낮다.
엄청 콩마을이네.
완전 그냥 콩마을, 작은 마을이네. 별거 없네.
여기 건물이 낮아야지.
지금 짜증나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. 콩을 구매했고요. 여기 주차가 이렇게 길게 돼 있어서 여기 했더니 또 뭐라 하는 거야. 관광차가 이렇게 많은데 6대는 한 번에 들어오나 했는데 정말로 <laughs> 들어온다. 내가 아까 서 있을 때는 한 대도 안 지나갔는데. 지금 화가 나가지고 그거 먹을 거야.